안녕하세요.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엔 아무렇지 않았는데 요즘은 괜히 서운하고 피곤하다. 몸보다 마음이 더 늙은 것 같다. 저도 그랬습니다. 어느 날 문득 거울 속에 제 얼굴보다 제 표정이 더 낯설게 느껴졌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나이가 드는 건 몸이 아니라 마음이구나. 그래서 오늘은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50대의 뇌와 마음 어떻게 젊게 유지할 수 있을까? 나이를 거꾸로 돌릴 순 없지만 젊은 마음으로 살아가는 법은 분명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생각보다 기억력이 나쁜 게 아니라 설렘이 줄어든 것뿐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것에 설레지 않으면 뇌는 이건 중요하지 않구나 하고 저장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 일부러 낯선 걸 찾아다닙니다. 처음 가보는 카페, 익숙하지 않은 노래, 처음 보는 사람에게 먼저 인사하기. 작은 변화가 뇌를 깨웁니다. 아직 살아있구나 하고 말이죠. 익숙함은 편하지만 새로운 자극이 우리를 젊게 만든다. 뇌는 여전히 성장합니다. 우리가 멈추지 않기만 한다면 젊음은 주름이 없는 얼굴이 아니라 두근거림을 잃지 않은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50대 여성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요즘은 거울 속 주름이 싫지 않아요. 그건 내가 울고 웃으며 버텨온 시간의 증거니까요. 그 말이 참 아름다웠습니다. 우리의 마음에도 주름이 있죠. 누군가의 말에 다친 마음, 사라져버린 꿈, 자식이 떠난 빈자리. 하지만 그 마음의 주름이 바로 인생의 무늬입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그냥 조용히 바라봐 주세요. 아, 내가 아직 이렇게 느낄 수 있구나. 그 순간 마음은 다시 젊어집니다. 감정을 느낄 수 있다는 건 아직 내가 살아있다는 신호입니다. 마음이 지칠 때는 몸이 무겁고 몸이 피곤할 때는 마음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하루에 30분씩 걷기를 합니다. 혼자 걷는 시간은 세상에서 가장 솔직한 대화의 시간이에요. 걷다 보면 생각이 정리되고 작은 것에도 감사한 마음이 생깁니다. 또 한 가지, 저는 웃음을 잃지 않으려 합니다. 요즘 제 삶의 모토는 이겁니다. 심각하지 않게 진지하게 살자. 나이를 먹어도 우리가 유머를 잃지 않는 한 그 사람은 여전히 젊습니다. 50대는 인생의 겨울이 아닙니다. 겨울을 지나 꽃이 다시 피기 직전의 봄이에요. 뇌는 여전히 배우고 싶어하고 마음은 여전히 사랑하고 싶어합니다. 지금도 여러분 안에는 20대의 열정, 30대의 책임감, 40대의 지혜가 함께 살아있습니다. 그걸 깨닫는 순간 우리는 이미 젊습니다. 젊음은 나이가 아니라 마음의 방향입니다. 어느 심리학자의 말처럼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작은 불빛 하나가 켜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불빛이 내일을 비추는 희망이 되길 바라며 나이를 거꾸로 돌릴 수는 없지만 마음은 언제든 새로 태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 마음의 나이를 30대로 설정해 볼까요? 감사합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삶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